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청개불나무입니다. 예, 개불나무 종류들이 다 인동가라 잎은 마주나기입니다. 이렇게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죠. 마주나기고 또 잎은 여기 좀 둥근 형태예요. 강타원형 형태인데요. 털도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일년지 가지 소지라 그러는데요. 이게 좀 적색이죠. 이렇게 적색. 예, 그리고 꽃은 지금 꽃봉오리 상태인데요. 꽃이 피면은 흰색 때는 연한 황색입니다. 그리고 이 가지를 잘라보면 속, 수라 그러는데요. 그게 흰색 또는 갈색으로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습니다. 예, 요게 바로 예, 청개불나무인데요. 청개불나무는 네, 우리나라 특, 아니, 특산식물로 전 세계 우리나라에만 있는 식물이에요. 그리고 호석해 식물이라 해가지고 석회암지대에서 비교적 많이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잎, 잎, 잎도 뭐 털이 거의 없어 보이죠. 깨끗합니다. 잎 뒷면도 아주 깔끔하고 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잎은 좀 이렇게 넓은 강타원형 또는 뭐 여기 삼분의 일 지점이 가장 긴 예, 도란형입니다. 요거 여러분께 좀 귀한 친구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청개불나무입니다. 개불나무 종류들은 예, 개불나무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보기가 정말 힘들답니다. 아, 저도 뭐 본 적이 많지 않아서 예, 도감 보면서 또 인터넷 찾아보면서 지금 공부하면서 올리고 있는데요. 청개불나무는 아, 잎 앞뒷면에 아, 털이 없다, 꽃자루가 짧다, 이 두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뭐 다 일일이 살펴보기 쉽지 않기 때문에 핵심 포인트만 우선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각시개불나무를 만났는데요. 예, 지금 신구대학교 식물원에 제가 와 있습니다. 아, 우선은 눈에 띄는 게 우리 이렇게 꽃이 이렇게 노란색이에요. 아, 우리 왜 인동덩굴도 꽃이 흰색이었다가 꽃이 질 때쯤 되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잖아요. 아마 이것도 흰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한 거로 보이고요. 그리고 어, 일년지 가지 소지라 그러는데 소지가 적색입니다. 그리고 털도 좀 있어 보이죠. 그리고 꽃은 어, 이게 여백, 예, 여백에서 꽃이 하, 꽃대가 하나 올라왔는데 꽃이 이렇게 두 개가 폈죠. 이렇게. 그리고 꽃자루에도 털이 많아요. 털 많이 보인 거 보이시죠? 예, 꽃도 이렇게 두 개가 폈고, 그 다음에 꽃자루도 좀 긴 편이네요. 이렇게, 그죠? 긴 편이고 적색이고, 그리고 이거는 잘라보면 속은 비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잎에도 전, 전, 전반적으로 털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만져보면은 거의 올개불 느낌이에요. 털, 가장자리도 털 많고, 그죠? 되게 많죠. 뒷면도 되게 많아요. 방금 살펴본 청개불나무는 털이 거의 없었는데 이 친구는 아니, 올개불나무 정도의 털이 많네요. 꽃을 볼 수가 있는데 꽃이 이런 모습이네요. 아, 꽃도 보고 털 올개불나무 느낌이고 잎은 요렇게 요런 형태, 그죠? 잎은 요런 형태예요.
털이 많네요, 전반적으로. 그리고 꽃자루도 길고. 이게 원래 흰색인데 우리 개, 인동, 인동덩굴처럼 꽃이 핀 후에는 이렇게 질 피고 질 때는 네, 이렇게 노란색으로, 연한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지금 요 꽃봉오리 보이고, 아, 이거 귀한 친구 만났습니다. 여러분께 꽃이 흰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하고 꽃자루 또 잎 전체적으로 털이 많은, 털이 엄청 많은, 소지는 네, 청개불나무처럼 이렇게 적색인 예, 각시개불나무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개불나무 종류들은 그 전부 다 그 인동가루 잎은 다 이렇게 마주나기예요. 뭐 털 만져봐도 올개불나무처럼 아주 복슬복슬합니다. 제가 느낌에. 요거 예, 여러분께 아, 귀한 예, 각시개불나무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각시개불나무는 예, 꽃자루가 긴데요. 지금 꽃이 이렇게 처음에 흰색으로 피었다가 오른쪽 예, 노란색으로 변해가는 모습입니다. 완전히 그 꽃이 질 때는 예, 거의 노란색으로 변해갑니다. 자료 화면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흰 개불나무입니다. 흰 개불나무는 정말 보기 힘든 귀한 나무인데요. 제가 가서 본 거는 예, 정선하고 강릉에 걸쳐 있는 석병산 정상에서 보고 왔습니다. 딱 한 번 봤는데요. 뭐 저도 뭐 돌아다니는 게 <laughs> 돌아 많이 돌아다니지 않아서 실제로 지금 보기 본 건 많지 않은데요. 흰 개불나무는 잎이 좀 이렇게 날렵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지금까지는 광타원형으로 좀 이렇게 넓은 형태였는데 이 친구는 이렇게 좀 좁, 좁고 이렇게 피침형처럼 타원상 피침형 이렇게 좀 길죠. 이렇게. 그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꽃은 지금 어 뭐 일반 쪽과 똑같은데 이 꽃자루가 되게 길어요. 이 친구 지금 어 요 위에 한번 볼까요? 위에를 보면은 꽃자루가 되게 깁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거의 한 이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게 예, 꽃자루가 긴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잎도 이렇게 좀, 어, 좀 날렵한 거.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그 홍개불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맥 아래쪽에 털이 밀생했는데 이 친구는 나중에 지금은 현재는 뭐 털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자생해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하얗습니다. 그냥 하얀 털이 쫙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 지금은 이, 이거는 뭐 식물원에 키운 거하고 자생하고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털은 지금 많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잎이 이렇게 좀 날려받아. 예, 그러면은 예, 흰개불나무입니다. 예, 인동과 친구들은 다 잎이 이렇게 마주닥이죠. 예, 여러분께 아, 꽃자루가 긴, 예, 꽃자루가 긴 게 특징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뒷면은 흰 털이 쫙 있는, 예, 여러분께 흰 개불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주 귀한 친구입니다. 앞에 자료 사진은 강원도 강릉과 정선에 걸쳐 있는 예, 석병산 정상 가서 보고 왔습니다. 잎 뒷면이 좀 하얀 느낌이죠. 예. 그리고 꽃자루 좀 긴 편입니다.
꽃자락이 좀 긴 편이고, 그리고 잎 뒷면은 보는 것처럼 좀 하얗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얗습니다. 예, 제가 운 좋게 꽃까지 보고 왔는데요. 아, 꽃 너무 잘 찍었죠. 완전 행운입니다. 예, 여러분께 현장 사진도 한번, 예, 보여드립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나무가 작습니다. 상당히. 이게 댕댕이 나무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설악산 같은데 좀 자라는 걸 알고 있어요. 상당히 보기 힘든 나무예요. 그래서 일단은 잎을 보니까 잎 아래쪽 그 잎 아래 부속체를 타겹이라 그러는데 잎 아래 부속체를요, 타겹이 독특합니다. 이 친구 이것만 봐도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좀 빨갛고, 그죠? 여기, 여기, 여기 또 있죠. 타겹이 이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두 개가. 두 개 붙어 있죠. 그죠? 여기도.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요게 바로 댕댕이 나무의 특징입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다른 데 나무들은 이런 게 잘 없거든요. 이렇게 부속체, 그죠? 부속체도 타겹이 왼쪽 오른쪽에 있는데 여기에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게 잎은 뭐 마주나기고, 잎은 뭐, 그리고 예, 요게 타겹만 봐도 댕댕이 나무를 알아보겠네요. 예, 여러분께 잎 아래 부속체, 예, 타겹이 독특한, 예, 설악산에서 자라는, 예, 댕댕이 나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잎맥도 하나, 둘, 셋, 넷, 한 네 쌍 정도? 그죠? 정확해 보여요, 이게. 아, 이 앞면이거든요. 이게 뒷면이 아니에요. 저는 뒷면처럼 이런 보이지만 이게 앞면이에요. 뒷면? 예, 뒷면도, 그죠? 한 네 쌍 정도? 그리고 타겹, 그, 타겹이 눈에 확확 띄어가지고 그나마, 그죠? 여기도 빨간 타겹이 막 보이죠? 이렇게. 요게 댕댕이 나무네요. 타겹이 독특한 다, 댕댕이 나무. 제가 이렇게 요렇게 소개를 해드리겠네요. 타겹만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이 친구. <laughs> 야, 이제 내 너 알아봤다, 야. 댕댕이 나무였습니다. 예, 방금 댕댕이 나무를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예, 구슬댕댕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슬댕댕이는 지금 위에서 보면, 아, 이게 전부 다 그 소지가 적갈색인데 가까이 가서 봐도 털이 되게 많아요. 털, 그죠? 소지에 털이 많고 잎에도 뭐 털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잎 가장자리에도 완전히 털이 소-, 많죠, 그죠? 많고 잎 뒷면에도 털이 되게 많아요. 예, 요거. 그리고 이 속은 잘라보면은, 예, 흰색 수입니다. 수-, 흰색으로 차 있다고 합니다. 그 우리 개다리하고 똑같은 거죠. 개다리도 흰색, 흰색으로 차 있는데 흰색으로 차 있다고, 어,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리고 잎자루도 좀 있고, 터, 아, 저, 털이 엄청 많아요. 줄기에도 털이 많고, 어, 털이 그냥 가시 같네요. 제가 보기에는 거의. 예, 줄기에, 줄기에 털이 가시 같고, 예, 잎에도 털이 되게 많은, 잎 가장자리에도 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게 있고, 예. 그죠? 거의 뭐 가시 같은 털이 막 있네요. <laughs> 요거. 그리고 이제 거의 뭐 이 개불나무 종류들이 일 년지 소지는 거의 적갈색이네요, 보니까. 예, 요거. 예. 전체적으로 가시 같은, 나중에 보면은 제가 이 큰 나무들도 보니까 이 저기 줄기에 아직 가시 같은 털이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께 가시 같은 털이 많이 있는, 예, 구슬댕댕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 친구도 되게 귀한 나무입니다. 구슬댕댕이의 특징은, 예, 제가 가지를 보니까, 예, 가시 같은, 네, 털이 많이 있어가지고 확인이 가능하고요. 도감을 보면은 꽃하고 열매 아래쪽에 그 포가, 예, 그 꽃을 싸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예, 그걸 저 여러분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슬댕댕이 자료화면이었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나무는, 예, 홍개불나무입니다. 아, 우선 이렇게 봐도, 어, 꽃봉오리 상태가 조금, 예, 적자색으로 보이죠. 이렇게, 예, 적색으로 보이는데요. 어, 잎은 좀 이렇게 좀 넓은 형태 같아요. 이렇게, 그죠? 좁은, 아까 이렇게 흰개불나무처럼 이렇게 날렵한 형태가 아니라 거의 이렇게 좀 둥근 형태, 예, 그런 형태고요. 아, 꽃자루는 뭐 이렇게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미만이네요. 그리고 이 특징이, 음, 잎을 보면은, 어, 잎 주맥 아래쪽에 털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위쪽에는 없죠. 많지 않죠. 이게 특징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laughs> 예, 그리고 꽃은 보통은 이렇게 이게 그 잎이 위쪽에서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금 이 위쪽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요거, 예, 요게 특징이더라고요. 요거, 예, 홍개불나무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홍개불나무는 제가 뭐 평창 발왕산이라든지 뭐 그런 쪽에 가서 봤는데, 요걸 딱 그 잎 뒤집어 가지고 주맥 아래쪽에만 털이 확실히 많아서 좀 구별치가 되긴 하더라고요. 아, 이게 꽃이 뒤에 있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상하게 앞에 다 보이, 잘 보이네요. 요거, 예, 홍개불나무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소지는 뭐 이렇게 털이 좀 있긴 한가요? 예, 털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소지에는. 예, 요거, 예, 홍개불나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주맥 아래쪽에 털이, 예, 밀생해 있다. 뭐 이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이 앞에 밖에 심어놓은, 예, 구슬댕댕이입니다. 구슬댕댕이 잎이 정말 커졌죠. <laughs> 예, 요걸 보면은, 그죠, 이렇게 줄기에 그 가시가, 가시는 아니지만 하여튼 이렇게 바늘 모양의 긴 털이 딱 보여요. 이렇게 보면 눈이, 눈이 확 띕니다, 이게. 예, 이게 좀, 예, 이렇게 지금, 어, 꽃은 이렇게 정단부에서 이렇게 올라왔네요. 만져봐도, 어, 이 털이 막 엄청납니다. 특히 이, 저기, 이 줄기에, 가지에 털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예, 요거 예, 여기에 바로 예, 구슬, 구슬 댕댕이에요. 댕댕이 나무도 있고 구슬 댕댕이도 있어가지고 헷갈리는데 이 친구는 예, 구슬 댕댕이에요. 댕댕이 나무는 설악산에 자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자생에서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설악산에 있다는 얘기만 들어봤는데 한번 가서 보고 싶어요. 아, 이렇게 그죠? 잎도 되게 광타원으로 넓죠? 이거 이거 뭐 안 잊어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눈에 확 띕니다, 이게 털이. 예, 구슬 댕댕이입니다. 인동가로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구슬 댕댕이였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나무가 예, 흰 개불나무예요. 제 키보다 더 큽니다. 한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잎을 보면은 잎이 정말 날렵하죠, 이렇게. 지금 예, 꽃대도 지금 올라왔습니다. 이게 그죠? 이렇게 올라왔는데 꽃자루가 좀 긴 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꽃자루 하나에 꽃이 이렇게 두 개 올라왔죠. 이렇게. 예, 이렇게 원래 오른쪽 왼쪽에 피는데 이 친구 지금 오른쪽만 피었어요. 예, 지금 다른 데는 다른 데 여기도 있다. 이렇게 여기에 제대로 된 폈, 폈네요. 오른쪽 왼쪽에. 예. 이 친구는 네, 다른 개불나무에 비해서 잎이 이렇게 좀 날렵합니다. 이렇게. 다른 친구는 강타원형인데 이 친구는 좀 이렇게 좀 날렵하죠. 이렇게. 예, 제가 요거 <laughs> 예, 그 강원도 정선하고 강릉에 걸쳐 있는 예, 석병산 정상 가서 보고 왔죠. 자생에서는 딱 한번 봤어요. 그죠? 이 뒤가 하얗죠. 여기 제대로 나타났네. 그죠? 아주 하얗게 본 점들 같은 이 전체적으로 하얗습니다. 그러니까 홍개불나무는 요, 요쪽 주맥 여기만 이제 털이 좀 짜뜩 있었는데 이쪽은 그냥 하얀 느낌 뒤에. 여기 바로 흰 개불나무예요. 아, 이 개불나무 이렇게 좀 알아보는데 거의 뭐 한 팔 년? 팔 년, 뭐 이제 십 년이 다 돼갑니다. 이 정도 돼야지, 십 년 정도 돼, 십 년 가까이 돼야지 이렇게 나무 좀 알아봅니다. 이게 나무 공부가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예, 흰 개불나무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꽃자루가 길다, 전체적으로 뒤에가 하얗다, 뭐 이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한 일 미터, 일 미터 이상 되는 화단을 이렇게 심어놨는데 여기 섬개불나무가 있어요. 아, 섬개불나무는, 네, 섬이란 거는, 네, 울릉도에서 자란다는 나무죠. 울릉도에서 자라는 개불나무인데 여기 지금 꽃봉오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예. 뭐 이걸 다 일일이 설명하기 쉽지는 않고요. 아, 섬개불나무는 아, 울릉도에서 자라는 개불나무다. 뭐 전체적으로 나중에 잎이 훨씬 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울릉도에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다 잎이 저, 전체적으로 식물체가 큽니다. 이거는 네, 꽃자루가 좀 짧긴 하죠. 그리고 인동나무처럼, 인동나무의 다른 나무들처럼, 예, 꽃줄기 하나에 꽃이 이렇게 두 개씩 올라왔죠. 오른쪽 왼쪽으로. 요거 울릉도에서 자라는, 예, 섬개불나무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개불나무인데요. 개불나무는, 예, 중부지방 산에 가서도 자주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마주나기. 그 소재가 거의 뭐 개불나무 정도로 적, 적갈색이네요. 적색이네요. 이 친구도 뭐 근데 이 친구 가장자리 이렇게 뭐 이렇게 적색으로 돼 있어요. 이상하게. <laughs> 그죠? 가장자리가 이렇게 다 어린 친구들은 적색으로 있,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보겠습니다. 그죠? 가장자리가 이상하게 다 적색으로 돼 있네요.
돼 있고, 뭐 줄기에도 털이 좀 있고, 예. 개불나무는 우리 주변에 있, 꽤 많이 있, 있죠. 근데 방금 소개해드린 나무들은 좀 보기가 힘들어요. 요거. 예. 어, 꽃도 지금 꽃도 이렇게, 그러니까 꽃자루가 길진 않죠. 확연히 길진 않고 거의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나중에 열매도 지금 왼쪽에 이렇게 두 개씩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두 개씩 있는데요. 참 예쁘죠. 가을에. 여러분께 개불나무의 어린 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와, 여러분 싸돌맨의 함성 소리 들리시죠? 각시개불나무가요, 꽃이 이렇게 활짝 폈어요. 와, 이렇게 옅은 노란색에서부터 해가지고 또 좀 진한 노란색, 원래는 흰색이었다가 질 때는 노란색으로 진다고 하는데요. 요렇게 보면은 이 친구들이 거의 그렇지만 꽃자루 한 개에서 꽃이 이렇게 두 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 개에서 이렇게 두 개 올라옵니다. 그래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런 형태죠. 개불나무들이 대부분 다. 그거는 그 꽃자루가 조금 뭐 그래도 좀 길지는 않아도 꽃자루가 꽤 있습니다. 꽃잎 길이 정도 되네요. 그것도 거의. 그죠? 여기도 그건 옅은 지금 노란색, 여긴 조금 진한 노란색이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흰색에서. 아, 이거 잎은 뭐 이렇게 마주나기고 소지는 이제 적갈색이고, 그 다음에 이제 털도 많고, 아, 꽃이 일단은 이렇게 인동동글 느낌이에요. 제가 볼 때는 각시개불나무가. 그죠? 예, 꽃자루 좀 있죠. <laughs> 예, 소지 저기 그 이 소재도 털이 있고, 잎에서 어린 잎에는 털이 정말 많아요. 만지면은 거의 막 올개불 나무 느낌? 예, 올개불 나무가 완전히 그냥 보들보들 하거든요. 이 친구도 좀 보들보들해요. 당겨보겠습니다. 그죠? 보들보들 하겠죠. <laughs> 털이 이렇게 많아요. 특히 털이 많아요. 여러분께 흰색에서 어, 노란색 또는 네, 진한 노란색으로 가는 어, 각시. 각시란 거는 좀 작다는 의미죠. 우리가 뭐 각시 많잖아요. 뭐 각시 붓꽃, 그 다음에 뭐 각시 제비꽃, 각시 현호색, 각시 수련. 예, 각시도 찾아보니까 한 뭐 열 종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각시자 들어간 게. 여러분께 어, 요 각시 개불나무 소개해드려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엿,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되겠습니다. 도레미. <laughs> 예. 여러분께 옅은 노란색으로 꽃이 피는 각실 개불나무를 소개해드렸습니다.